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모바일 게임을 할까 지금 계속해서 찾아보고 있었는데 우연히 이걸 봤거든요. 세이브 더 걸. 이 사람을 살려야 되는 것 같아요. 살려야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리뷰가 구십육만 개, 일억 회 이상 다운로드, 거기다가 평점이 사 점 영이거든요. 사 점 영이면은 전혀 나쁘지가 않은 거죠. 오 점 만점이거든요. 오 점 만점에 사 점 영이면은 정말 갓게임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세이브 더 걸! Let's go! 일단 설치 먼저 해야 되네. 세이브 더 걸 한번 시작해볼게요. 누구든 도와주세요. 도와달라고 하네요. 아, 지금 보니까 밧줄에 묶여있는 것 같죠? 손이 밧줄에 묶여있는 것 같은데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건가? 내가 잘라줘야 되겠죠? 가위로 해서 싹둑 잘라주면은 이거 밧줄 잘렸죠? 라이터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 라이터 사용하면은 밧줄 지져가지고서 할 수 있는 거 아닐까? 다음. 나 좀 내보내줘요. 물음표. 머리 위에 물음표가 동글동글. 여거는 도끼로 문 부셔야 되지 않을까? 도끼로 해서 문을 그냥 냅다 부셔주고 <laughs> 뭔가 민폐 같아 보이지만 부시고 나간 다음에 바닥에 커다란 구멍이 있다. 여기 구멍 이야기 하는 것 같아요. 여기 구멍이 있는데 이 나무 판자 봐봐요. 나무 판자 보면은 지금 금간 것 같거든요. 금간 나무 판자 같은데 이거는 이 양동이는 뭐지? 양동이 하면 뭐 있나? 어, 시멘트인가? 아, 시멘트 굳어버렸네 이거. 아까 그 나무 판자가 보니까 부러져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 맞았어. 내가 선택한 게 맞았나봐. 이거 드레스도 뭐 얻을 수가 있나봐. 드레스도. 하지만 이거 광고 봐야 되는 것 같아. 광고 버려. 그냥 그냥 본연의 상태 그대로 가란 말이야. 보라색 원피스 이쁘네. 그렇게 가자고. 유괴범이에요. 이 유니콘이 <laughs> 유괴범인가? 가면인가 보죠. 가면. 이거를 티비를 끄면은 제가 도발하는 것 같거든요. 티비 끄지 말고 이 상자로 뭐 어떻게 해야 될 수 있지 않을까? 상자. 아, 상자로 숙이고서 가네. 아, 리모컨은 티비 끄가지고 도발하는 거고 이게 맞았나봐. 빠져나왔다. 드디어 빠져나왔거든요. 조만간 걸릴 것 같아요. 비가 쏟아진다. 어떻게 해야 될까? 비 쏟아지면은 우비 입을 수도 있고 우산 쓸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유괴됐던 상태잖아요. 도망가기 쉬우려면은 우비 입는 게 맞지 않을까? 어, 우비 맞는 것 같아. 노란 우비를 입고서 탈출? 어, 구해줬나 본데? 아, 근데 따라온다. 도와주세요. 지금 뒤에서 유니콘이 따라오고 있어요. 어, 울고 있네. 이거 의, 의자로 막아야지, 이거. 이걸로 막고, 그 다음 여기 녹색방. 녹색방은 너무 어둡단 말이죠. 어두워. 어두우면은 당연히 후레쉬겠죠? 어, 안돼. 이 강아지 광견병 걸렸나? 고기, 고기를 주면은 얌전해질 것 같아. 어?
오, 갔다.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요. 이야기 일 완료. 어, 방에서 뭐 할 수 있나 보네. 방. 무료. 아, 이거 꾸밀 수 있네, 내가. 이거 꾸밀 수 있어요. 어, 커튼, 커튼 하나 설치하고. 이거 봐가지고 입을 수 있는 거고. 아, 이거는 돈 주고 사가지고 해야 되네. 머리도 있고. 아, 코인이 부족해. 일단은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탭해서 시작하기. 레벨 육이거든요. 레벨 육. 배다. 이번에는 배에 왔어요. 배에 와가지고 으히히 웃고 있지만 여기 불이 났네. 불 나가지고 이번에는 배에서 구출해줘야 되나봐. 연기가 너무 많아요. 연기 많을 때 선풍기 하면은 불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이 수건으로 가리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 입 같은 거? 어, 맞았어. 야, 내 센스가 장난 아닌데요, 지금? 어? 여기는 지금 어, 불 연기잖아요. 연기 후레쉬 켜야 되지 않을까? 아, 맞나봐. 라이터, 아니, 라이터가 아니고 저거 성냥 키면은 터질 것 같았어요. 어떻게 빠져나가지? 위에 배상, 비상구 있거든요. 이 원더우먼 옷도 있고, 사다리, 당연히 사다리지. 사다리 타고서 위로 올라가야지. 다음, 어, 떠내려간다. 떠내려가. 지금 배에서 탈출했어요. 탈출해서 떠내려가는데 너무 추운가봐. <laughs> 이거 판자 위에 텐트를 친다고? 이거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뭐야 이거. 판자 위에 텐트를? 수중 떠다니는 공중의 집인데? 수중집. 어? 배고픈가 보다. 물고기가 먹고 싶은 듯? 이거 낚시해야 되겠죠? 낚시해야 되는데 이 포세이돈 창 작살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작살 한번 해볼까? 작살. 아, 어, 뭐야, 작살로도 잡을 수가 있네. 뭐야 이거, 작살로도 잡을 수 있었어요. 어, 상어다, 상어, 상어. 상어, 상어. 상어는 어떻게 해야 되나? 상어는 작살로 해서 팍 쏴가지고, 아! 아니네. 다시 상어가 나왔어요. 아까 작살했다가 끌려갔죠? 이번에는 고기를 주도록 할게. 이 닭다리 같은 거, 이 통돼지 바베큐 뒷살 주고, 섬, 섬에 도착. 섬에 도착한 우리 주인공. 섬에서는 어떻게 탈출해야 될 것인가? 코코넛 같은 거 따먹으면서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수분 보충을 하려면은 코코넛 이 방망이로 해가지고 퐁 따가지고, 어, 코코넛 주스가 바로 돼. 다음은 어딜까요? 어, 이거 어, 원주민이다. 원주민. 어, 무엇을 원해요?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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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 이 사탕을 한번 줘볼까? 아, 사탕 싫어할 것 같은데 이 통조림 고기 맛을 보여주자. 고기 맛. 안돼. 아, 통조림 뜯는 법을 몰랐잖아. 왠지 이 사람한테는 통조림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통조림을 주면은 따는 법을 모를 듯. 그러니까 사탕을 줄게요.
사탕 냠냠하고, 그 다음 여기 헬리콥터 보인다. 헬리콥터. 어떻게 가는 길마다 딱딱딱 정해져 있네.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비키니는 뭐야 이거. 폭죽으로 자신의 위치를 알려봐. 이쪽에 어! 뭐야 이거. 폭죽이 아니고 폭탄인가 본데? 여기서는 이 모닥불, 불을 피워가지고서 나의 위치를 발견할 수 있게 연기로. 왔다. 헬기가 옆으로 오네. <laughs> 헬기가 옆으로 옵니다. 이백 원 있거든요. 이백 원으로 우리는 뭐 할 거냐. 머리를 꾸며줄까? 이백 원짜리 머리 있거든요. 이거 머리. 아, 잠깐. 어? 아니 이거, 아, 누르니까 바로 사지네. 아, 누르니까 바로 사져요. 어떤지 한번 써보려고 했었는데 이거 바로 사져버렸네. 이 머리를. 아, 이거 뭐야 이거. 머리, 기본 머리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아, 이거 낚였다. 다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좀비 포레스트. 좀비의 숲인가봐요. 이쪽은 좀비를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 뭔가 이상해요. 뭔가 이상해. 여기서 촛불을 켜. 촛불을 켜면 어, 어, 불이 꺼졌네. 뭔가 이상해요. 라디오를 켜주세요. 라디오 키니까 좀비들 나와서 춤추나? 어, 박쥐였나보다. 다음 달, 초승달. 여기는 뭘까? 좀비가 나왔는데 이 좀비를, 이 달을 바꾸면은 안 될 것 같아. 후레쉬로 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않을까? 후레쉬로? 후레쉬. 아니야, 후레쉬가 아니었나봐. 이 좀비한테는 후레쉬가 통하지가 않으면 이 보름달, 보름달이 통할 것이야. 치즈 같은 보름달이. 어, 뭐야, 내가 늑대로 변했어. 아니? 나 늑대 인간이었나봐. 늑대 인간이었나봐요. 보, 어, 요거는 뭐 불놀이 하고 있는데? 불놀이 하고 있는데 좀비 가면 쓰고서 같이 탈출하면 되지 않을까? 좀비 가면 쓰고. 톱으로 싸우면은 질 것 같아요, 왠지. 좀비 가면 쓰고, 어, 살았다. 도움, 도움. 좀비가 따라오고 있다. 좀비가 따라오고 있다. 여기서는 총, 총을 들고서 얘 총을 쏠 수 있지 않을까? 총. 아, 아이, 뭐야 이거. 아니, 여기서는 총을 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이 콩 같은 거, 콩 같은 거를 탁 던져 놓으면은 여기서 이 뭐야 이거. 대포가 나왔어요. 또 다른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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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가 뭐야. 어, 요거 전기선 있다. 전기선 있거든요. 물총으로, 물총으로 이걸 쏴, 쏴가지고 전기를 일으키는 거 아닐까요? 전기를 일으켜가지고 따다닥. 어, 감전됐다.
좀비들이 무서워하고 있어요. 집이 있어요. 집. 집을 가자. 허름한데요? 어, 좀비 끝까지 따라오는 거 봐. 여기 압정 안 돼. 좀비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압정으로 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고, 이 식용유인지 기름인지 부어놓으면은, 아, 미끄러지네. 오케이. 좋은 선택. 나이스 선택이었다. 다행이야. 들어왔어요. 중세 갑옷. 깜짝 놀랐어요. 중세 갑옷 깜짝 놀랐는데 이거 캡틴 아메리카인데요. 캡틴 아메리카 방패랑, 캡틴 아메리카는 가면보다는 방패가 더 트레이드마크지. 방패로 해서, 오, 방패 덕분에 살았네. 방패 덕분에 살았다. 여기는 좀비의 성인 것 같은데 역겹다. 이거 치우려면은 이거 필요할 것 같아. 이걸로 치울 수 있을 것 같아. 아, 끈적끈적? 아, 치울 수가 없었나봐요. 이쪽은 이거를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뭘까? 뭔지 모르... 아, 태양이 떴어요. 낮이 됐어. 어, 사라지네. 태양 덕분에 이 좀비 그 액체가 사라졌어요. 장로? 어, 유령, 유령 나왔어요. 캐스퍼. 어떻게 할까? 청소기로 빨아들여야지. 고스트버스터즈 하면은 청소기지. 청소기로 빨아들여야지. 음? 뭐야, 이거 그거 지게차. 지게차를 타고서 이동. 길을 막는 나무가 있거든요. 길을 막는 나무는 악셀을 더 밟던가 아니면은 이거 위아래로 올려봐. 올려가지고 뭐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나이스. 맞았어요. 악셀 밟았으면은 부딪혀가지고 큰일 났을 듯. 좀비는 그냥 빠르게 회전 회오리로 뺑글뺑글 도, 도는 그런 기술 없나? 여기서는 당연히 악셀이지. 악셀로 확 다 밀어버려. 오케이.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뭘까? 좀비, 대왕 좀비다. 대왕 좀비. 거대한 좀비 하나. 대왕 좀비한테는 뭐가 필요하느냐? 바로 이 단추. 이 뭔지 모르겠지만. 오, 로보트로, 뭐지? 로보트로 변했는데? 이렇게 해서 무사히 거대 대왕 좀비를 무찌른 우리 주인공.